네, 이성수 의원입니다. 먼저 그 우리 설해 대책 중에 이제 그 보면 제설 작업을 할 때 제설차들이 이렇게 눈을 밖으로 이렇게 일부 이렇게 삼날로 밀어내고 염화칼슘을 뿌리잖아요.
예.
근데 에, 어, 그 자료를 보다 보니까 이제 외국에서 이제 신형 개발된 제설 차량인데 어, 눈을 이렇게 흡수해서 빨아들여요. 예.
날려버리는 거 있어요.
아니요. 날려버리지를 않고요. 날려버리는데 똑같은 문제가 발생을 하죠. 예. 흡수해서 빨아들여서 이걸 고열로 녹여서 물로 만들어요.
구체적으로요?
예, 물로 만들어서 물탱크를 받아서 가득 차면 이제 그 물 버릴 수 있는 곳에 버리는, 버리는 거겠죠. 그러니까 염화칼슘이 녹아서 도로가 이렇게 질퍽거리다가 다시 얼어붙는 것이 없고, 도로 밖으로 이렇게 눈을 밀어내서 도로 바깥에 이렇게 수북하게 쌓이는 일이 없겠죠. 그다음에 저, 결정적으로 중요한 부분이 예, 염화칼슘으로 인한 그게 이제 도로의 비점 오염원인데 굉장히 그 오염원이 되거든요. 그거 뭐 안 할 수는 없고 제설을. 또 도로도 굉장히 많이 상하잖아요. 그죠? 예, 도로 노면도 굉장히 많이 상하고. 예, 물론 그 차량이 좀 비싸고 운영할 때 그 고열로 이렇게 녹이겠죠, 눈을. 예, 그러면 에너지비가 좀 많이 들 것 같긴 한데, 이런저런 그 것을 감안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감안하면 굉장히 그 좋은 제설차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아마 우리 국내에는 없을 건데, 우리, 우리가 이제 그래도 대한민국에서는 강원도하고 우리 무주가 가장 그 제설 문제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도 가장 잘하고 있고, 그래서 잘하고 있, 있습니다만은 또 항상 그 분야에 대해서는 앞서가야, 앞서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한번 검토를 해보시고 그 자료를 인터넷 떠돌아다니는 자료 한번 체크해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예.
에, 우리 그 설천의 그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의 지역 주민들 이야기를 좀 들어보니까 그게 이제 복지센터 조성하는 부지 문제 이야기 들어보셨죠?
예. 그다음에 그 이주단지 한 지역 있잖아요. 그 부분에 이제 군유지가 있으니까 그것다 이제 복지센터를 좀 해달라.
예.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이제 유치 선정을 한 상태입니다.
그쪽에다 하기로.
예.
그게 이제 지역, 예.
예비계획 수립할 때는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사업 제출했습니다라고 이제 선정된 상태고, 이제 기본계획 하면서 저희가 이제 제안서 된 거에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이제 변경이 돼버릴 경우는 이제 중앙농식품부에 변경 승인을 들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가 있는데 하여간 기본계획 하면서, 왜냐하면 이제 예비계획 저 작성할 때 추진위원들 구성에서는 이제 그쪽 좋다고 해서 갔는데, 지금 와서 보면 또 다른 얘기가 들리는 것 같아요. 조금 이렇게 분분한 것 같더라고요, 의견들이. 그래서 아마 추진위원 구성했고, 지난번에 이제 영역, 그 농어촌공사가 이 차 면담했어요. 그다음에 전체 주민들 모으고, 서천 소재 주민들, 그분들 아마 주민설명 다시 할 거, 할 겁니다. 그래서 의견을 받을 거고요.
어, 주민들 이야기는 이제 뭐냐면은 그 이주단지 그쪽은 좀 동떨어져 있다는 거죠. 지금 면사무소나 이런 그 지금 공용시설에서 좀 동떨어져 있고 주택가 가운데고, 그러니까 지금 면사무소하고 체육공원 사이에 있는 예, 부지를, 부지를 이제 매입해서 하면 좋지 않겠냐라는 의견인데, 장기적으로는 그렇게 하면 굉장히 좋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그 뒤에 저, 면 있는 거요?
이제 문제는 이제 그 과도한 토지 매입 비용이 이제 문제가 되겠죠. 뭐 또 대충 계산을 해도 십억 이상 들어갈 것 같은데, 혹시 그, 그 부분에 대해서 검토해 보신 적 있어요?
제가 이제 예비계획 작성할 때 이, 이 부분은 얘기가 안 나왔었습니다.
안 나왔었어요?
그 면사무소하고 체육공원 사이에 있는 땅에 대해서는 그 언급이 없었거든요.
그 주민들은 상당히 그 이야기 많이 하던데 아직 그 전달이 안 됐습니까?
아, 지금은요? 저희가 지금 아직까지 들은 얘기 없습니다.
한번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쪽에 중심지 사업 추진하시는 분들하고 지역 주민들하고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고요.
예.
어, 지금 그저께인가요? 우리가 저 이 부남 권역단위 종합정비사업 갔었죠.
예. 예.
가서 이제 그 현장에서 본의원이 지적을 했습니다마는 그 다목적 센터 조성 부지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문제가 있습니다. 이곳에 그곳에 보니까 뭐 주변 환경이 우리 무주군의 전체적인 어느 골짜기를 가도 어, 우리 무주군이 전체적으로 이제 자연환경이 좀 좋은 편이지 않습니까? 그 무주군 전체의 평균 이하예요. 그 위치가. 근데 거기밖에 없다. 부지가 거기밖에 없어서 거기를 선정했다라는 말을 본의원이 부남 면민들한테 확인해 보니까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 어디 뭐 부지가 있다는 얘기.
예, 그렇지 않다. 부남 면민들도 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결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심지어는 그 추진위원들도 어, 이런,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반발을 해가지고 사, 추진위원을 사표를 내고 어, 나 도, 말하기 싫다 뭐 이럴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다목적 센터 조성 십칠억을 들여서 그 위치에다가 할 상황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그, 뭐 굉장히 복잡하고 이야기가 많은데요. 보니까 지금 그 주민들 자꾸 그 복지 이야기 많이 하셨지 않습니까? 어, 그날 복지 이야기 많이 하셨는데 지금 부남면민들이 부남면사무소를 중심으로 있는 그 여러 가지 복지 시설들 있지 않습니까? 그곳에서 주민들이 이용하기에 뭐 불편하다든가 그 시설이 비좁다든가 뭐 그런 것이 있습니까? 부남면에 그 복지시설이 그 상당히 이것저것 뭐 발전소 주변 사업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많이 있는데 그거 활용도도 지금 매우 빈약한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이건 그 뭐 복지 이야기는 논리적으로 맞지가 않고요. 지금 그 면사무소의 그 복지관에 보면 어, 펜션 운영하고 있는 거 있죠.
예, 이 층에 있습니다.
예, 있죠. 그 면사무소 있고 그 위치가 지금 현재 다목적 센터를 짓겠다고 한, 하는 데보다 훨씬 면사무소 그 위치가 좋습니다. 강도 바라다 보이고 뭐 여러 가지로 좋은데, 예, 그곳에 그 뭐 매출이라든가 이용 뭐 이런 거 혹시 확인해 보셨어요?
국관제가 확인을 못했습니다. 단지 이제 저희가 여름철 이제 부남면 사무소를 이제 문의하면은 그 펜션은 매진되어 있다고 이제 그런 얘기 들었습니다. 여름철에는요.
예약이 많이 돼 있어요?
여름철에요.
그게 이제 그 작년도에 보면요, 어, 작년도에 그 부남면에 있는 펜션, 펜션을 그 이용을 다섯 번 했습니다. 오 일. 예, 일 년 중에 오 일을 했고요. 총 운영 수입이 오 일 동안 백십사만 원 받-, 받았습니다. 이용료. 지출은 그 운영하는 지출이 삼백칠십오만 육천 원이 나갔어요. 그 위치에서 그렇게 나갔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이거 여기보다 비교도 안 되게 안 좋은 위치에다가 십칠억을 들여서 지어놓고 앞으로 어떻게 운영을 하겠다는 것인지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 이 돈이면 이런 건축물을 이렇게 지어야 할 상황이 아니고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에, 뭐 이런 방법도 있을 겁니다. 부남면은 그, 에, 금강 수계로 물이 풍부하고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내수면 어업을 위한 여러 가지 시설이라든가 연구라든가 그런 데 좀 투자를 할 수도 있겠고요. 뭐 다슬기라든가 그 민물고기를 그 사육한다든가 뭐 이런 그런 쪽으로 좀 연구를 할 수도 있겠고, 또 부남에서 생산되고 있는 인삼이나 더덕이나 뭐 그, 어, 그 현장에도 옆에 있었죠. 아로니아라든가 이런 것들을 뭐, 어, 가공 유통을 한다든가 판매한다든가 하는데, 에, 좀 더 고민을 할, 하는데 필요할 수도 있겠고, 또 이 돈을 가지고 이렇게 다목적 센터 십칠억을 짓는 것이 아니, 아니라 차라리 그 희망하는 그 농가들을 접수를 해서 기존 주택을 리모델링을 해서 채, 체험형, 농가 체험형 민박단지로 육성하는 것이 더 유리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분들은 그 물론 이제 자부담 포함이 어느 정도 돼야 되겠죠. 그런 경우에는 자부담 포함해서 민박단지로 자기 주택을 개량을 했을 때는 만약에 이게 영업성이 없다. 그러면 그냥 자기 생활이라도 쾌적해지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거 한 군데, 한 군데 모아놓고 십칠억짜리 투자해놓고 이거 나중에 귀곡산장 되면 이거 누가 책임지고 누가 운영할 겁니까? 이거는 도저히 맞지가 않아요. 그리고 그 꼭 이렇게 이제 사업의 성격상 이런 식의 건물을 꼭 지어야만 한다면 이것은 강변의 경관이 좋은 대로 다시 부지를 찾아야 됩니다. 못 찾으면 하지 마, 하지 않는 것이 차라리 낫습니다. 이게 그 지역 주민들 굉장히 시끄럽더라고요. 내가 확인해 보니까. 한번 전면 재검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의원님 말씀대로요. 지금 그런 얘기가 나왔다면 저희가 부남면 그 이건에 대해서, 금강 벼룩건에 대해서 주민 설명회를 전체 모아놓고 한번 추진위원회 주민들 이당다 전체 모아놓고 한번 회의를 하고 거기서 좋은 방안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저희가 어떻게 이제 추진위원회만 이렇게 상태하다 보니까 하고 이제 추진위원회에서 있다가 나가신 분들도 못 만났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
추진위원회 일부 인원들의 그 독단적인 네.
그분들하고 한번 더 협의를 하겠습니다.
밀어붙이기식의 다른 분들이 말을 못하는 그런 입장인 것 같습니다.
저는 종합적 의견을 한번 다시 청취하겠습니다. 제가.
보셨지 않습니까? 어, 우리 본 의회에서 가서 현장을 보고 거기서 문제점을 지적하는데도 거기서 반발하는 거 봤지 않습니까? 지역 주민들이 누가 거기다 대고 반론을 제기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경우를 행정에서 정확히 줄거리를 타줘야죠.
그래서 한번, 한 번은 그 주민 설명회를 전체 모아놓고 저희가 한번 더 연구검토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디알티 사업에 대해서 지금 안성의 디알티 사업을 하다가 지금 중단돼 있는 상태죠.
예.
어, 아까 그 업무 보고 하, 말씀하실 때, 에, 뭐 일부는 택시로 이렇게 전향을 하고, 어, 뭐 일부 이렇게 방법을 찾아보겠다 이랬는데, 이건 택시로 전향을 하기 어려운 사업 아닌가요? 그, 그 당초 공모
현재 이제 어려운데요. 저희가 안성권 때문에 그 무진장하고 도하고 협의해서 그럼 일부러 좀 이렇게 좀 하자 했, 했는데 문제는 거기서 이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하냐 이제 그런 문제가 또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 검토를 한번 했었는데 상반기도 그렇게 보고 드렸고요. 이제 하반기에 저 그것도 일부 택시만 이십 퍼센트 정도만 이렇게 배제하다 보니까 그것도 어차피 반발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군내에서 조금 그 노선버스 운행수가 적은 부분들을 한번 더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 지역이라도 그분들이 그 지역 내에서 운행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지금 뭐 안성은 어차피 지금 포기 상태죠.
예, 이제 그렇습니다.
그럼 다른 뭐 대안지를 찾았어요?
예, 저희가 제일 그 좀 나은 부분들이 그 노선버스가 좀 적은 데가 그 삼거리 쪽하고 구천동 일원, 그 구천동 내에서만 이렇게 운영할 수 있는 방법, 그것도 한번 검토를 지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그 노선버스가 안 다니는 곳이 어 지금 예를 들어서 설천면에 보면 지금 내북동 같은 데 노선버스가 안 들어가지 않습니까? 내북동 같은 데 그 노선버스가 안 들어가는데 우리 무주군 전체적으로 보면 내북동보다 훨씬 작은 마을에도 노선버스 들어가는 데 많아요. 예를 들어서 뭐 왕정리 같은 데도 그렇고요. 근데 그 노선버스를 좀 많이 주민들도 이야기를 하고 오래전부터 이야기를 해도 그 개선이 안 되고 있거든요.
현재 그 금년도 하반기에 그 무진장역의 그 노선버스, 농어촌 버스 무주 지난 장소 세 개 군이 전체 노선 버스 우-, 용역을 할 겁니다. 그래서 노선 운영 체계를 다시 한번 점검해서 지금 불합리한 부분들은 이제 조정하려고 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선버스를 그 지금 그 말씀하셨는데, 에, 무진장 여객의 노선버스는 이렇게 이제 체계를 새로 재정비할 할 때 기존의 작은 마을 들어가는 건 오히려 저 본 의원이 이야기하는 건 내북동 노선버스를 넣어달라는 뜻이 아닙니다. 어, 그걸 오해하시면 안 되고요. 작은 마을에 들어가는데 오히려 노선버스를 과감하게 빼버리고, 빼버리고 이런 그 디알티 사업 같은 것을 택시업계하고 협의를 해서 차라리 택시를 넣는 것이, 디알티를 넣는 것이 오히려, 어, 주민들도 편리하고 작은 마을에 뭐 버스 들어가면 하루에 몇 번 들어가겠습니까? 한두 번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차라리 택시를 이용하게 해주고 그러면서 택시업계도 살리고 우리 그 디알티 사업하는 이 취지도 살리고 또 무진장에 나가는 노선버스 운행비도 운영비가 줄어들 거 아닙니까? 노선이 줄어들면.
그렇죠. 예, 왜냐면 이제 디알티 노선에 들어가면은 이제 무진장역의 노선은 빠져, 빠지니까요.
그죠? 예.
현재 시범 사업이기 때문에 같이 운영하고 있는데 앞으로 이제 빠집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조정을 해서 어, 합리적으로 어, 대중교통 체계를 좀 개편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의원님 말씀대로 충분히 검토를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